아니 지금 그냥 오사용님께서 이게 솜사탕 그 사장님께 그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중에 있는데 되게 쑥스러워 가지고 말을 잘 못합니다.
아이,
그렇게 야 사자처럼 덤벼들까 봐서 <laughs> 아니 당당하게 이 얘기를 물어봐야 되는데.
아이고, 솜사탕인데 그 기술이 있어야 되네, 그것도? 예?
그러니까 지금 솜사탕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돌고래인가 뭔가 이게 설탕으로 만든 그 과자도 이렇게 직접 만드는 것 같습니다.
예.
그 직접 이게 옛날에 이거 그 놀이 어렸을 때 그렇게 노래를 이렇게 국민학교 앞에서 이렇게 파시는 분이 있는데 굉장히 귀한 음식이었는데 지금도 귀한 음식인 것 같습니다. 애들이 많이 사 먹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솜사탕을 직접 만들어서 이게 오래됐습니다. 이분께서 그냥 오래됐어서 노하우가 있으셔가지고 단골들이 되게 많습니다.
아이고, 뭐 디자인이 나오는 거예요, 그거 누르면?
꼬마들이 그냥 많이 이렇게 사서 먹는 것 같습니다.
누르면 디자인이 나와?
아, 디자인이 직접 그 철로 <laughs> 고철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디자인을 직접 제작을 해서 이렇게 그 사탕 과자에 무늬를 넣어 가지고 애들이 그걸 따서 <laughs> 따게 되면 제대로 따게 되면 하나를 더 주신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다. <laughs> 여기에 예, 걸어놓고 또 이렇게 있습니다.
아, 또 그렇게 또 배당마이. 아,
사람들이 아무도 사 먹지 않는데 행사 때는 많이 사 먹는 것 같은데 현재는 애들이 행사철이 아니라서 이렇게 그냥 어려움을 겪지만은 끝까지 이렇게 하시니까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그 거리에서 이렇게 노숙하시는 분들보다 이분이 레벨이 급수가 상당히 높습니다. 오토바이도 가지고 계시고 집도 계시고 결혼도 하시고 또 애들도 그냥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화 핸드폰도 좋은 걸 가지고 계시고 <laughs> 솜사탕이 얼마냐고 물어봐. 아니 솜사탕이 얼마냐고 물어보라고.
가야지 애들도.
<laughs> 아니 솜사탕이 얼마냐고 물어봐.
야이씨, 나 시끄러. 이 공원에서 지나오래 무슨 장사 하지도 못하게 어떻게 하라고
아니 지금 자세한 걸 물어봐야지. 지금 3분을 해야 되는데 오사형님께서 그냥 질문 사항이 미리 대본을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저분께서 되게 바쁘신데 물어보는 것도 실례되는 건데, 어?
아이, 아니,
날카로운 질문을 해야 되는데.
와이, 솜사탕은 이거 이 솜사탕이에요? 이건 뭐예요 또 이거?
그렇지,
그것도 솜사탕이고? 아, 그러면 하나에 얼마 받아? 2,000원 받아?
3,000원.
3,000원?
아이고 <laughs> 다 남는 거야.
하나 사자. 하나 사자.
아니, 사준 것이 아니고, 이게 설탕
하나 사자지.
<laughs> 다 남는 거라.
먹으면은 몸에 안 좋아서 안 먹어, 이거.
<laughs> 다 남는 거라고.
왜 그러냐면은,
<laughs> 4,000원인데 다 남는 거야. <laughs> 설탕 조금 들어가가지고 설탕으로 부풀려 가지고 저거 만드는 것도 기술이야.
아,
저게 설탕 넣어가지고 그게
그 노하우가 있어야지, 기술 있고 그래야지, 뭐 아무렇게나 아무나 할 수 있나, 이거?
저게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야. 저 기술이 있는 거야. 저것도 상당히 기술이 있는 거야.
그것도 뭐 특허 했어야 돼? 특허?
그냥 무조건 아니 특허 있다고 그러셔?
어, 특허가 있어야 돼.
<laughs> 저 기술을 배우려면 한 달간은 배워야 돼.
예.
예?
이것 때문에 돈 좀 많이 벌으시겠네? 예?
슈퍼 해갖고 많이 벌었어요?
아니,
예?
아니 그 얘기를
아니, 그러면 날마다 어디서 하는 거예요?
여기서 하는 거죠.
학교?
여기서.
어디 학교?
학교 이제 평일에 학교 다니지.
아, 학교 가서 평일날은? 아.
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